이억 원이 넘던 집이 절반 이상이나 떨어진 구천만 원대 시골주택입니다. 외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보통 시골집은 수리비가 더 들기 마련인데 이 집은 별다른 추가 비용 없이 바로 입주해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이 시골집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 집은 도로와 바로 접해 있어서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도로 폭이 이, 삼 미터 정도로 조금 좁은 편입니다. 이 점이 단점일 수도 있지만 바꿔 생각하면 차량 통행이 적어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다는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북적이는 도시를 떠나 휴식을 찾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오히려 더 좋은 환경입니다. 집 앞에 펼쳐진 풍경입니다. 탁 트인 논과 밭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져 있어서 답답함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매일 아침 창문을 열 때마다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뷰입니다. 대문은 따로 없습니다. 마당은 앞쪽과 뒤쪽 일부가 시멘트 바닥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흙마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흙마당은 현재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꽤 넓어서 다양한 작물을 심어 자급자족하는 재미를 누릴 수 있습니다. 직접 키운 채소로 건강한 밥상을 차릴 수 있습니다. 주택 입구 시멘트 바닥이 깔린 공간에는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관으로 올라가는 길목 오른쪽에 항아리가 모여있는 곳에 수도가 설치되어 있어서 텃밭에 물을 주거나 외부 청소를 할 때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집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집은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일에 사용 승인을 받은 구 년 된 건물입니다. 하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외관 상태가 정말 훌륭합니다. 경량 철골 구조에 아스팔트 싱글 지붕을 얹었고 외벽은 베이지색 벽돌과 시멘트 몰탈로 마감해서 깔끔하고 튼튼해 보입니다. 벽돌집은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이라 질리지 않고 오랫동안 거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외벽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앞으로도 큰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부 바닥은 강화마루로 되어 있어서 청소나 관리가 쉽고 창문은 화이트 이중 하이샤시로 설치되어 있어 단열과 방음에 신경 쓴 모습입니다. 현관과 거실 앞에는 우드데크가 넓게 깔려 있어서 테이블을 놓고 바깥 풍경을 바라보며 휴식을 취하거나 지인들과 함께 바베큐 파티를 즐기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또한 나만의 야외 카페나 휴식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난방은 유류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집 주변에는 별도의 부속 건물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창고입니다. 제시외 건물 기역으로 주택 왼쪽에 텃밭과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판넬조 판넬 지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면적은 십일 점 오 제곱미터이며 삼 점 사칠구 평으로 넉넉한 크기라 농기구나 잡동사니 등을 보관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시골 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창고 공간이 필수인데 따로 설치할 필요 없이 이미 갖춰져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는 제시외 건물 니은인 보일러실입니다. 주택 뒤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 역시 판넬조 판넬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이 점 육 제곱미터이며 영 점 칠팔칠 평으로 보일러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관리할 수 있는 실용적인 공간입니다. 지적도입니다. 본건은 한 필지이며 지목은 대지입니다. 주거용 건물 부지와 텃밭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땅 모양이 반듯한 직사각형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게 빠져 있습니다. 면적은 오백이십구 제곱미터이며 백육십 점 영이삼 평으로 결코 작은 크기가 아닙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물 평면도입니다. 아쉽게도 주택의 상세한 평면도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면적이 팔십사 점 구 제곱미터이며 이십오 점 육팔이 평인 점을 고려했을 때 방 두 개에서 세 개, 화장실 한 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로 이루어진 실용적인 구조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거실은 남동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전입세대 조사 결과 현재 전입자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런데 전입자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전입한 윤씨로 되어 있고 이 집의 소유주가 이천십육 년부터 본건을 소유하고 있고 건물 사용 승인일도 이천십육 년인 점을 미루어 보아 소유주와 전입자가 다른 상황입니다. 이는 과거에 살던 사람이 전입신고를 옮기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 현장 조사 때 정확히 확인해 보는 게 좋습니다. 현재 소유주가 직접 거주하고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위치입니다. 이 집 주변은 단독주택, 창고, 공장, 논, 밭, 임야 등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전형적인 시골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마을에서 나가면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사백육십삼 미터 거리로 도보 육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자가용이 없어도 생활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시골이다 보니 배차 간격이 길기 때문에 자차 있는 분들이 더 편리합니다. 읍내에 가면 시장과 마트, 공공기관 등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가까운 하나로마트까지는 삼 점 삼 킬로미터로 자차 칠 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 장을 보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이 집의 또 다른 장점은 주변 주요 도시와의 접근성이 좋다는 것입니다. 예천까지는 예천군청 기준으로 십오 킬로미터로 자차 십오 분 소요됩니다. 문경까지는 문경시청 기준 사십일 킬로미터로 자차 삼십오 분 소요됩니다.
영주까지는 영주시청 기준 삼십오 킬로미터로 자차 삼십 분 소요됩니다. 의성까지는 의성군청 기준 사십사 킬로미터로 자차 삼십육 분 소요됩니다. 이렇게 주변 도시들과의 접근성이 좋아서 생활 반경을 넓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물건 정보입니다. 종목은 단독주택이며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일공삼육입니다. 감정가는 이억 칠십팔만 천사백 원에 책정되었습니다. 본건 주택 있는 대지 평당 가격은 칠십구만 삼천삼백구십이 원에 책정되었으며 제시외 건물 제외 주택 평당 가격은 이백팔십만 삼천삼백십팔 원에 책정되었습니다. 최저가는 구천팔백삼십팔만 삼천 원이며 한 번 미납된 적이 있어서 보증금은 이십 퍼센트로 천구백육십칠만 육천육백 원입니다. 주소 위치는 경상북도 안동시이며 상세한 주소는 더보기를 참조해주세요. 토지 평수는 백육십 점 영이삼 평이며 건물 평수는 제시외 건물 포함 이십구 점 구사팔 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일이며 매각일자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일 월요일에 대구지방법원 안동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오늘은 이억대 시골집이 구천만 원대로 떨어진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은퇴 후 시골 생활을 꿈꾸시거나 주말마다 편히 쉴 수 있는 세컨하우스를 찾는 분들에게 괜찮은 물건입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